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김윤덕 국토부 장관의 폭탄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번 정부의 부동산 컨트롤 타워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끝까지 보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과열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가격지수 변동률 0.19% 상승률이지만 이미 한강벨트와 분당 등 인기 지역은 매물이 품귀 현상 상황이고 부르는 게 값입니다. 자, 국평 12억에서 15억 아파트 상승세가 현재 빠르게 확산되고 있어요. 그래서 주간 단위로 5천씩 올라가는 지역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핵심지에서 시작했던 것이 점차 수도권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움직임이 보인다는 거 아마 지금 부동산 근처라도 가보신 분들은 다 체감을 하실 거예요. 요즘 시장의 브레이크 역할을 할 수 있는 3차 부동산 대책 정보에 대해서 많은 영상을 제작하고 있죠. 자, 9월 24일 날 국토부가 서울 전역과 분당, 과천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논의하고 있다는 기사를 소개해드렸고요. 9월 25일 날 한국부동산원 통계가 서울 0.12에서 정부의 개입선이 0.19%까지 올라왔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로부터 3일 뒤에 기재부, 국토부, 금융위원회 등 관계부처가 대책의 논의에 착수했다는 기사가 쏟아졌고 영상에서 다뤄드렸죠. 3차 부동산 대책 발표 예상 시점이 언제일까요? 자, 한 기사 보겠습니다. 추석 전 대책도 나오나 가계대출 안 잡혔는데 집값 안 잡힌다. 자, 그래서 원래는 이제 기본적으로 10월 15일에서 17일 정도를 예상했는데 빠르면은 10월 1일부터 2일 정도는 가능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10월 2일 날 한국부동산원 통계가 급등했을 때 같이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고 추석 때 좀 분위기를 좀 꺼트리려고 하는 정부가 의도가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좀 있었습니다. 그럼 시장의 관심은 두 가지로 압축이 되는 거예요. 부동산 대책이 언제 어떤 강도로 나올 것이냐. 그래서 만약에 규제 지역을 지정한다면 지정 범위가 어디까지고 어떤 식으로 지정을 할 것이며 세금 규제 등이 과연 포함될 것이냐, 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29일 국토부 장관 첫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자, 정부 세종청사 인근 식당서 취임 후 첫 간담회가 열렸는데 여기에 시장에 대한 인식, 대응 강도, 시기 언급 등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현재 상황 인식입니다. 김윤덕 장관은 현재 서울 아파트 주간 상승률 0.19%다. 상당히 오른 추세라 심각히 모니터링 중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무엇인가 대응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잘 지켜보고 있다는 뜻의 모니터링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자, 이게 대통령실 하준경 경제성장수석과 같은 시각입니다. 뭐예요?
통계만 치여다보고 있다는 거죠. 자, 0.1%, 0.19%의 상승률이 솔직히 과열은 아니에요. 과열 전 단계인데 과열 전 단계 때문에 우려하기 때문에 자세히 그냥 살펴보고 있다. 이렇게 답변을 한 거죠. 두 번째, 대응 강도에 대한 질문도 쏟아졌습니다. 자, 기자들이 규제 지역 확대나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가능성 있냐 물어봤더니 국토부 장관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검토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세제 강화 여부도 이제 많이 질문이 나왔는데 이것은 관계부처 협의 후에 결정하겠다. 그래서 이거는 기재부 소관이다. 최대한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3차 부동산 종합대책은 어떻게 나올까요? 자, 3.19 대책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그리고 6.27 대책은 대출 규제 중심이었습니다. 3차 대책은요, 세제, 규제지역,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출 규제를 포함한 종합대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2017년 당시 문재인 정부 첫 종합대책인 8.2 부동산 대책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세 번째는 대응식입니다. 지금 이게 엄청난 논란이 되고 있어요. 자, 국토부 장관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은 국토부 내부에서 추석 전 대응 필요성이 제기가 됐대요. 그래서 빨리빨리 개입을 하자. 이랬더니 국토부 장관이 자기가 막았다고 합니다. 자, 문재인 정부에서도 발빠른 대응이라 했던 것이 결국 후과를 많이 남겼다 이러면서 지금 추가 대책 필요하다 말하기 빨라 이런 식으로 오히려 늦은 대응에 대해서 강조를 했어요. 이것으로 추석 전 발표 가능성이 사실상 소멸이 됐습니다. 자, 과거 정부와 부동산 정책과 달라 추석 후 종합대책 나올 것, 그래서 10월 1일부터 2일은 가망이 없고요. 15일에서 17일 아니면은 10월 20일에서 24일 정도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궁금하죠? 왜 신속 대응을 안 하냐? 첫 번째, 경험이 부족한 장관인 겁니다. 자, 국토교통부 실무진이 빨리 대응을 해야 과열 막습니다. 이렇게 조언을 했겠죠. 왜 그러냐? 부동산이라는 거는 한번 상승세가 시작되면요, 그것이 산불처럼 빠르게 번져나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오른 지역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요, 주변 지역으로 서서히 퍼져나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보면 집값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대응이 굉장히 빨리 나와야 된다는 거죠. 반면에 국토부 장관은 뭐라고 생각을 해요? 야, 지금은 0.19% 상승률이잖아. 그냥 모니터링을 아직까지 과열이 아니고 그냥 모니터링만 할 수준인데 왜 벌써부터 대책을 내놓는다 그러냐? 문재인 정부 때 보지 않았냐? 대책 그렇게 자주 내도 별 결과가 없었다. 왜 똑같은 생각을 바로 하냐? 그래서 나중에 진짜 심각해졌을 때, 과열, 통계상 과열이 심각해졌을 때 제대로 좀 내놓자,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영화 하나를 봤는데 영화 대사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처음 와서 모르면 사람 말을 들어야지. 고지전이란 영화였는데 지금 그 대사가 좀 그대로 생각이 납니다. 두 번째는 준비 미흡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 이야기 들어보면 맨날 준비 다 돼 있다, 뭐 카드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막상 과열이 딱 닥치니까 뭘 해야 될지 좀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기획재정부 같은 경우는 이번 대책에 세금 규제를 포함할지 안 할지, 그리고 포함한다면 보유 단계, 취득 단계, 처분 단계에서 들어가는 세금을 어떤 것을 어떻게 적용할지 좀 고민을 하는 것 같고요. 금융위원회는 이제 대출 축소 방안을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이미 6억으로 제한됐는데 여기서 얼마나 더 추가로 할 것이냐, 이게 대출 축소라는 게 서민들의 내 집 마련도 영향을 주다 보니까 그 균형점을 찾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국토교통부예요. 가장 중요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권자 변경이 현재 국회에서 미통과 상태입니다. 지금 11월로 넘어간다는 얘기가 좀 나와요. 왜 10월에 국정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1월 통과 가능성인데, 그러면은 규제 지역만 먼저 지정하면은 현재 갭 투자하는 열풍이 꺼질 수 있냐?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준비가 좀 덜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만약에 이것을 빨리 준비했었을 거면요, 이거를 뭐 정부 입법을 통해서 뭐 이제 계속 여당과 협의를 하면서 빨리 통과시켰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 뭐 소위 안건으로도 채택이 안 된 상태인 거죠. 그래서 각 부처별로 어떤 카드를 쓸지, 그리고 그 부처 간의 의견 조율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야, 일부 가능한 것만 먼저 터트리고 나중에 제대로 터트리자, 이런 투트랙 전략보다는 그냥 조금 시간이 늦더라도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종합부동산 대책을 내놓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당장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이제 좀 굉장히 황당한 이야기인 거죠. 대책이 지연될 것 같습니다. 누가 이길까요? 현재 12억에서 15억 아파트 보유자들입니다. 여기가 지금 9월 중순부터죠. 수요 증가가 본격화됐는데 이 가격대가 매물이 많아요. 매물이 많아서 그거 열심히 소화되다가 이제부터 좀 호가 상승세가 본격화됐는데 대책이 지연되잖아요. 그러면은 본격 매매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누가 가장 손해를 볼까요? 매수대기자죠. 자, 지금 시장이 난리가 나서 일주일에 5천만 원씩 올리고 있는데 국토부 장관이 뭐라고 이야기를 한다? 추가 대책 필요하면 검토하겠다는 한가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강한 신호를 줘서 경계감을 줘도 부족할 판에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을 겁니다. 정부를 움직이는 두 가지 키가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통계와 여론입니다. 자, 정부는 시장의 개입을 최소화하기 희망하지만 통계상 과열이 나타나고 여론이 지탄을 하게 되면 개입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현재 정부의 이런 안이한 태도는 한국 부동산원 통계 0.19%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 주 목요일 날 추가 급등세를 보이는 통계가 보여질 겁니다. 아마 그것이 국토부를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재명 정부의 주택정책 맹점이 보입니다. 대통령실이나 국토부 관계자 모두 다 통계에 너무 의존한다는 거죠. 통계는 시장보다 1, 2개월 후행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한강벨트 주변의 과열은요, 이미 8월 중순 말부터 포착이 됐던 건데 이제 통계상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1, 2개월 뒤에는 수도권 전역이 난리 나는 게 보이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통계에 의존하면 문제가 있습니다. 대책이 늦게 나오잖아요. 대책이 늦게 나오면 시장은 정부 개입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에서 대책을 자주 내놔서 이제 실패를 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이렇게 통계에 의존하면서 대책을 늦게 내놨던 것도 실패 원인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9월 30일 멤버십 영상에서 부동산 대책이 나오면 이걸 꼭 사세요 정리드렸습니다. 현재 강남에서 일어나는 일, 10월 이후 과열 지역에서 생기는 일, 앞으로 여기가 많이 오른다까지 총정리해드렸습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 주3회 전용 영상이 올라가고요. 내 집 마련과 그리고 투자를 꿈꾸는 분들께 정보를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